김지연의 중독전쟁. 오늘은 정말로 깊이 있는 얘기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호기심을 가지는 것 자체가 문제인가요? 자, 이게 매사에 중독적인지 중독적이지 않은지 계속 그렇게 분별하면서 살아야 되나요? 자, 이런 질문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강박적인 거 아닌가요? 두둔. 예, 그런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근본적으로 좀 더 쉬운 방법, 더 깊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중독되지 않는 방법. 바로 그것은 천국에 대한 확고한 소망입니다. 우리가 천국이라고 하는 곳은요, 우리가 겪어보지 못하는 곳입니다. 육을 입고 있는 상태에서. 그러나 우리는 보지 않고도 알고 있습니다. 이걸 믿음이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맛본 적도 없고 누린 적도 없고 상상할 수가 없는 이미 그 희락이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의 갈 곳의 실상은 여러분들의 믿음대로 천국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의 갈 곳의 실상은 천국입니다. 이 땅에서 어떠한 쾌락을 맛보고 어떠한 재미진 걸 누리고 정말 즐거운 것들을 다 즐기고 맛본다 하더라도 천국과 비교해 보면 아무것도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미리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인본주의적 버킷리스트를 자꾸 만들어가다 보면 중독이 되게 되거든요. 맛집이란 맛집은 다 가봐야지. 자, 이제 애들도 다 키웠어. 먹고 살만해졌어. 그래서 내가 이제 가성비 최고로 맛집이란 맛집은 다 가봐야지. 베트남 쌀국수 현지 가서 먹어봐야지. 말은 호주 가서 타봐야지. 라스베가스 가봐야지. 예, 거기 가는 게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자, 그런데 주님 나라의 그 소망이, 천국에 대한 소망이 희박해지고 의심으로 가득 찰수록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요. 아, 주님 나라에 갔을 때 생각보다 내 성에 안 차면 어떡해. 그곳에서의 희락이 별로면 어떡해. 아, 안 되겠다. 이 땅에서도 최고로, 가성비 최고로 즐기고 덤으로 천국에서도 기쁨을 누려야지. 주님 나라에 올인했다가 뜻밖의 별로면 어떡해. 그래서 좋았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범주 안에서, 교회를 떠나지 않는 범주 안에서 신앙생활 잘 하면서 내 모든 인프라를 가성비 최고로 이 땅 가운데서 즐기다가 천국도 가면 좋은 거잖아. 자, 이렇게 되면요, 어떻게 됩니까? 1+1 대바겐세일 들어간 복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강박적으로 내가 안 즐겨본 영상 없나? 내가 즐겨보지 않은 게임 없나? 내가 즐겨보지 않은 그런 또 다른 세계가 있지 않나? 남들이 그렇게 푹 빠질 땐 이유가 있겠지. 그거 좀 즐기는 게 뭐가 문제야? 십계명을 어기는 것도 아니잖아. 그렇습니다. 점점 점점 강박적으로 이 땅에서의 쾌락을 찾아다니게 됩니다. 영화를 보고 맛집을 가는 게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그것이 궁극의 목적이 되어질 때 중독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독적인 것에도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 곳은 정말로 끝내주는 곳입니다. 저도 중독되지 않기 위해서 항상 천국을 상기합니다. 지지난달에는요, 뉴욕에 다녀왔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맨하탄 밤거리 구경은 하셔야지요 하고 배려해 주시더라고요. 멀리까지 와줘서 감사하다고. 제가 목사님께 말씀드렸습니다. 목사님, 이 한인사회 섬기기도 힘드신데 저는 괜찮습니다. 저 이 집회 끝나고 정말로 끝내주는 데 갑니다. 어디 가시냐고. 천국이요. 자, 여러분 편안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즐겨보지 못한 것, 만나보지 못했던 것, 가보지 못한 곳이 있어도요, 그보다 훨씬 좋은 곳으로 여러분들은 가시게 됩니다. 이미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그것을 가보지 않고도 아는 것을 믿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모든 강박적 쾌락 추구와 중독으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일본에 온천 가시는 게 나쁘다는 뜻이 아닌 거 아시죠? 가시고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궁극의 목적이 되고 주인이 되는 것, 이 땅의 인본주의적 버킷리스트가 목적이 되어질 때, 목표가 되어질 때 우리는 중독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궁극의 중독 예방은 천국 소망인 것을 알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김지연의 중독전쟁은 끝까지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여러분의 미디어 선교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선교는 사명, 후원은 동역. 당신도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선교 후원 02-6333-1003번.